안녕하세요. 스마트폰을 이용한 정보접근권 교육을 진행하게 된 기획홍보팀 이다영입니다. 총 삼 회기로 진행될 예정이며 첫 번째 시간은 스마트폰으로 복지관 홈페이지를 이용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홈페이지를 이용하려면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접속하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큐알코드는 네모 안에 글자, 숫자를 저장할 수 있는 코드를 말합니다. 핸드폰을 켜서 카메라 어플을 클릭합니다. 카메라가 켜졌다면 앞에 보이는 큐알코드가 카메라 화면에 나올 수 있도록 합니다. 가만히 기다리면 보이는 사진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큐알코드가 스캔되었다는 표시입니다. 옵션 보기를 눌러주세요. 다음에 나오는 링크 열기를 눌러주세요. 사진과 같은 화면이 핸드폰에 나왔다면 복지관 홈페이지 접속에 성공했습니다. 다음으로 복지관 소식과 정보를 어떻게 볼 수 있는지 게시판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홈페이지를 잘 이용할 수 있으려면 회원이어야 합니다. 회원이 아니시라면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진행해주세요. 회원가입을 했다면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세 개의 줄이 그어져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앞으로 전체 메뉴 버튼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전체 메뉴 버튼을 누르면 로그인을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로그인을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윗줄에는 아이디를, 아랫줄에는 비밀번호를 적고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홈페이지 메인 화면이 나오면 로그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홈페이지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홈페이지에는 복지관에서 진행되는 중요한 공지를 안내드리기도 하고 식단표, 참여자 모집, 프로그램 진행 내용, 활동 사진, 불편함을 접수하는 고객 소리함 등 복지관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메인 페이지를 스크롤하다 보면 바로 해당 게시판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가장 먼저 휴관이나 채용 같은 전체적인 공지를 알리는 공지사항 게시판에 접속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화면을 스크롤하여 공지사항을 누르는 방법과 전체 메뉴 버튼 소통공간 공지사항 순으로 눌러 공지사항 게시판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편한 방법으로 공지사항 게시판에 접속했다면 원하는 공지사항의 글을 눌러 확인해보세요. 공지사항 게시판에 접속하고 원하는 글을 눌러볼 수 있다면 공지사항 게시판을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복지관 소식 게시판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복지관 소식 게시판은 프로그램이나 행사가 어떻게 진행되었었는지 소식을 전하는 게시판입니다. 공지사항과 같은 방법으로 메인 페이지에서 화면을 스크롤하여 복지관 소식을 누르는 방법과 전체 메뉴 버튼 소통 공간 복지관 소식 순서대로 눌러 복지관 소식 게시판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연습하기. 육백팔십칠 번 게시물 이천이십삼 년 육 차 문화관람 게시물을 눌러보세요. 이런 방식으로 복지관 소식 게시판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복지뉴스 정보 게시판 이용하기. 복지뉴스 정보 게시판도 공지사항과 복지관 소식 게시판과 같은 방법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 메뉴 버튼 소통 공간 복지뉴스 정보 게시판을 눌러서 게시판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연습하기. 사천이백팔십삼 번 게시물 무엇이 정상인가? 장애와 비장애 위계는 없다 게시물을 눌러보세요. 이 게시판을 이용하면 복지뉴스를 보거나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갤러리 게시판 이용하기. 갤러리 게시판은 복지관에서 진행되는 활동과 프로그램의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앞의 게시판들과 같은 방법으로 메인 홈페이지에서 스크롤을 내려 갤러리를 보는 방법과 전체 메뉴 버튼 소통 공간 갤러리 순서대로 눌러 게시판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연습하기. 한복 입고 있는 사진을 눌러보세요. 식단표 확인하기. 복지관 홈페이지에서 식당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게시판과 동일한 방법으로 전체 메뉴 버튼 소통 공간 급식 식단표를 눌러 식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 식단표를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복지관 로고를 누르면 메인 홈페이지 화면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복지관 로고를 눌러보세요. 프로그램 일정 확인과 신청하기. 참여자를 모집하는 프로그램 일정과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복지관 홈페이지에서는 프로그램의 일정을 알 수 있고 신청도 할 수 있습니다. 메인 홈페이지에서 스크롤을 내려 현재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확인하고 원하는 프로그램을 눌러 들어가는 방법과 전체 메뉴 버튼 이용 안내 프로그램 안내 순서대로 눌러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프로그램 안내 게시판 안에는 프로그램 신청 게시판과 프로그램 안내 게시판이 있습니다. 프로그램 신청 게시판을 통해 신청할 수 있고 프로그램 일정이 궁금하다면 프로그램 안내 게시판을 눌러 일정표와 안내서를 볼 수 있습니다.
정보접근권 교육을 신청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한 정보접근권 교육 참여자 모집 게시물을 누른 뒤 스크롤을 내리면 나오는 초록색 버튼 신청하기를 눌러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동의합니다 앞에 네모 박스를 눌러 체크 표시를 만든 후 이름과 연락처, 주소를 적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검정색 화면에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담당 선생님이 확인 후 연락을 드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홈페이지를 이용해서 복지관 이용하며 불편한 점이나 고충을 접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 로고를 눌러 메인 홈페이지 화면으로 가봅니다. 메인 홈페이지에 있는 고객소리함을 눌러 들어가는 방법과 전체 메뉴 버튼 소통 공간 고객소리함 순서대로 눌러 고충처리 게시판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들어가면 공지 게시물이 있습니다. 고충 처리 안내 게시물에는 고충처리 절차와 게시물 작성 방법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글쓰기를 눌러 고충을 접수해 보겠습니다. 글쓰기를 누르면 게시물을 작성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고충 내용을 간단히 적어 제목에 적습니다. 다음으로 비밀글 앞에 네모칸을 눌러 체크 표시를 만듭니다. 작성자에는 나의 이름을 적습니다. 밑으로 내리면 글을 쓸 수 있는 하얀색 칸이 나옵니다. 칸을 눌러 나의 고충을 작성합니다. 작성한 다음에는 확인을 누릅니다. 고충이 접수가 되었습니다. 절차에 따라 담당 선생님이 확인 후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홈페이지를 이용하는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카카오톡 채널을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 시간에는 유튜브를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